시리우스 뭐예요? 뚱뚱이 화났어요? 엄마 오늘 늦게 와서 화났어요? 엄마 병원 갔다 왔는데. 시리우스 뭐예요? 어머, 째려보는 거 봐, 이게. 시리우스 뭐예요? 화 안 난 척 하는 거예요? 시리우스 이름표 있네, 시리우스. 밑에 목걸이 또 있네. 거북이 목걸이 또 있네. 시리우스 오래 살라고 엄마 목걸이 사왔어. 거북이 목걸이. 개울가에 고양이 한 마리. 화났어요. 꼬물꼬물 헤엄치다. 시리우스 뭐예요? 앞다리가 쏙. 화났네. 뒷다리가 쏙. 어머, 눈빛 봐. 앙 해줘요. 앙 해줘요. 화 안 났으면 앙 해줘요. 응? 무음으로 말고 크게 해줘. 시리우스. 오늘 화났네. 화났어요. 시리우스 화났네. 뽀뽀할까? 시리우스. 엄마 간다. 참치 먹을까? 참치? 원하는 게 참치야. 츄르 먹을까, 츄르? 시리우스. 콧구멍 벌렁벌렁 하는 거예요? 시리우스 뭐예요? 손톱 검사하자, 손톱 검사. 시리우스 손톱 검사하자. 응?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. 애교쟁이 앙 해줘요. 앙! 앙 해줘요. 응? 응, 앙 해줘요. 응. 응, 앙 해줘요. 크게. 아웅. 애교쟁이 귀여워. 아이, 착해. 우리 시리우스 너무 착해. 사랑해요. 응? 아, 승질낸다. 욕했지, 방금 너. 엄마한테 욕했지? 아닌 척하는 거 봐.